겨드랑이를 해독하고 유방암 예방하기. 전세계적으로 사람들에게 있어 데오드란트와 발한억제제의 사용은 일상적인 미용 위생 관리의 일부이다. 이들 제품은 과도한 땀을 제거하고 악취를 유발할 수 있는 박테리아의 증식을 늦추기 위해 사용된다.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것은 이들 중 일부가 피부층을 넘어 암이나 알츠하이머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는 독성 물질을 함유하고 있다는 점이다. 이 정보가 놀랍다면 파라벤, 프탈레이트, 알루미늄과 같은 성분이 국소적으로 바를 경우 유방암을 유발할 수도 있다는 점이 많은 연구에서 밝혀졌음을 알아야 한다. 이것은 이 물질들이 호르몬을 조절하는 신체의 활동을 방해해 에스트로겐 수치의 불균형을 야기하기 때문이다. 이 물질들이 겨드랑이의 모공을 막아 몸에서 독소 제거를 위한 배출을 막을 수 있다는 사실 때문에 이 점은 더 악화된다. 이런 이유 때문에 천연 재료들을 사용해 박테리아와 축적된 화학물질의 제거를 촉진하면서 해독을 하는 수많은 방법들이 연구되어져 왔다. 이런 해독제들은 집에서 만들기 아주 쉬우며 이런 시판 제품들의 부정적인 영향을 피하고 유방암을 예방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다. 겨드랑이를 해독해야 하는 이유. 겨드랑이에는 체온 조절을 위해 땀의 배출을 촉진하고 독소를 제거하며 체내 수분량을 적절하게 유지하는 땀샘이 많이 있다. 몸의 천연 피에이치는 냄새가 없지만 박테리아가 발효되기 시작하거나 증식할 수 있는 환경을 찾게 되면 변화된다. 이 기분 나쁜 냄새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냄새를 중화하고 겨드랑이 부분에 청량한 느낌을 얻기 위해 화학 제품을 사용한다. 문제는 이 원료들이 피부에 남아 체내로 흡수될 수 있다는 점이다. 소량으로는 문제를 일으키지 않지만 장기적으로는 화학물질들이 쌓여 심각한 질환의 발생을 촉발할 수 있다. 여기서 해독이 축적된 물질을 제거하면서 유방암을 예방할 수 있도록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. 이 해독제를 위해 사용하는 재료들은 독성이 없으며 이런 시판 위생관리 제품을 대체할 수 있는 항박테리아 성분이 있다.
이것은 몸에서 독소를 제거하기 위한 방법으로 사용될 것이지만 악취를 없애고 피에이치 수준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도 사용할 수 있다. 겨드랑이를 해독하고 유방암을 예방하는 방법. 겨드랑이 부분의 높은 수치의 독소와 관련된 위험을 고려할 시 이 부분을 자연적으로 해독하고 유방암을 예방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따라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. 이 재료들은 시장이나 허브샵에서 쉽게 구할 수 있지만 이들이 완전히 유기농인지는 꼭 확인해야 한다. 먼저 필요한 것은 박테리아, 곰팡이균, 독소를 제거하는 천연산이 함유되어 있는 사과식초이다. 여기에 악취를 없애면서 동시에 악취를 유발하는 미생물을 제거할 수 있는 에센셜 오일도 필요하다. 또한 벤토나이트 점토는 죽은 세포를 제거하고 다른 재료들이 축적된 독소를 제거하는 것을 돕는다. 재료: 유기농 사과 식초 일 스푼, 로즈마리 에센셜 오일 세 방울, 고수 에센셜 오일 다섯 방울, 벤토나이트 점초 일 스푼. 준비 방법. 사과 식초를 그릇에 넣고 벤토나이트 점토와 섞는다. 잘 섞이면 에센셜 오일을 넣고 크림처럼 될 때까지 섞는다. 몇 시간 동안 두었다가 바른다. 사용 방법. 이 해독제를 바르기 전에 시판 발한억제제의 흔적을 모두 제거할 수 있도록 겨드랑이를 잘 씻는다. 둥근 원을 그리며 부드럽게 마사지하면서 겨드랑이에 해독제를 얇은 막처럼 고르게 바른다. 오 분간 두었다가 찬 물로 씻어낸다. 이것을 이, 삼 주 동안 매일 반복한다. 물을 마시는 것과 항산화제가 함유된 식품의 섭취를 늘리면서 이 해독제의 사용을 보완한다. 이 방법은 겨드랑이 부분의 독소를 제거할 뿐만 아니라 악취를 없애고 보기 흉한 갈색 반점을 없앨 수도 있다. 하지만 겨드랑이의 독성 물질이 계속 쌓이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는 미용 위생 제품을 구매할 때 항상 주의사항을 확인해야 한다. 제품 정보를 신중하게 보면 너무 해롭지 않은 순한 성분이나 조합을 확인할 수 있다.